안녕하세요. 예, 요즘에는 이제 동지 섣달이 돼서 어, 요즘 계절로 해서는 바깥에 이제 눈이 쌓이거나 아니면 꽝꽝 얼거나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설경이 아름답게 이렇게 펼쳐지고, 그리고 이제 아궁이에다는 그 청솔까지 막 쳐다가 이렇게 군불을 떼던 군불철이기도 하잖아요, 요즘에. 예, 그런데 이제 예, 우리의 그 유년 시절이 점점 멀어져 가듯이 예, 그런 풍경들이 여기 시골인데도 이제 본지가 오래됐어요. 그래서 많이 아쉬워하는데, 예, 이런 계절에 저희 집이 예, 농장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요즘에는 이렇게 단풍이 들어 있습니다. 예, 단풍이 아주 예쁘게 들어 있어요. 예, 요게 이제 히미코 수국인데요. 이렇게 노랗게 단풍이 드네요. 예, 요게 히미코 수국. 예, 그리고 요것이 이제 어, 떡갈잎 수국. 예, 요게 떡갈잎 수국도 이렇게 예쁘게 단풍이 드네요. 예, 요것이 떡갈잎 수국. 예, 그리고 요건 이제 그 나팔 인동, 이제 트럼펫 인동이라고도 하지요. 예, 요게 인동입니다. 예, 요것이 이제 종덩쿨이에요. 예, 종덩쿨. 예, 요것도 노랗게 단풍이 드는군요. 노란게. 그리고 요것은 이제 실목련이에요. 예, 향이 아주 좋은, 예, 실목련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단풍은 이쁘게 들었는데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예, 단풍은 아주 이쁘게 들었는데 예, 이름을 잘 모르겠고, 예, 요것은 이제 노박덩쿨이라는 거예요. 황금 노박, 황금 노박덩쿨. 예, 이렇게 요즘에 예, 단풍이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예, 이제 이것들이 이 단풍진 잎을 떨구고 이제 예, 다시 이렇게 봄맞이를 준비하겠지요. 새, 새움이 돋으면서. 예, 예, 요즘에 풍경은 이렇습니다. 예, 여기, 어, 여기는 이제, 예, 제가 그 지난번에 제가 그 다이아나 프린세스라고, 예, 먼저 그 종처럼 생긴 그 으아리였죠. 어, 이걸 먼저 텔레비에서 방송했을 때 이걸 많은 분들이 구입하고 싶어 했는데, 어, 이게 제가 번식시켜 놓은 게 없었어요, 그때. 그래서 못 드렸는데, 어, 집중해서 저희가 어, 봄부터 이렇게 번식을 시켰습니다. 예, 요것이 예, 다이아나 프린세스라고 하는, 예, 그 짙은 적색으로 피는 으아리입니다. 종꽃 모양의 으아리. 예, 요게 다이아나 프린세스. 예, 이렇게 예, 번식이 이제 됐습니다. 여기는요, 예, 저희 이제 제가 여기를 저희 집 그 연구실이라고 명명을 하는데요. 이제 여기는 이렇게 연중 이렇게 번식을 시키는 장소입니다. 그래 요즘에는 이제 온도가 모자라니까 이 바닥에는 전열이 깔려 있지요. 예, 그래서 이제 온도를 맞춰주면서 이렇게 삽목도 하고 파종도 하고 이제 접목도 하고 그러지요. 이것이요, 노랑 해당화 파종을 한 건데요. 이게 이제 씨앗을 따가지고 냉장실에다 저온 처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파종을 해 놓은 건데, 저희가 이건 처음 해봤거든요. 그 이제 노랑 해당화가 겹은 씨앗이 안 맺는데 이 호순 씨앗을 맺어요. 그래서 따가지고 이렇게 파종을 해본 건데, 이게 앞으로 얼마나 싹이 올라올지는 이제 두고 봐야 돼요. 예, 지금은 아직 감감무소식이네요. 예, 이건 앞으로 이제 지켜봐야 되고, 그리고 저희가 올해 그 노랑 해당화 번식이 어려웠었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먼저 번에. 예, 그래서 예, 행여나 예, 이렇게 될라나 하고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요. <coughs> 예, 요게 이제 노랑 해당화 요즘에 한 것이고요. 예, 요것은 이제 장미 종류고, 예, 요것은 이제 명자. 예, 이렇게 골고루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요것도 이제 요건 그 카네이션 해당화 같고요. 예, 요것은 어, 노랑 해당화 같고요. 예, 요것은 엊그제 제가 방송했을 때 그 국화, 서리국하고 자주국을 좀 구입하고 싶다는 말씀을 여러분이 하셔서 어, 제가 삽목을 어저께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것은 그 매화말발돌이라고, 요것도 아주 애교스러운 예, 예, 핑크색 꽃이죠. 매화말발돌이. 그리고 요것은 이제 꽃차 해당이라고, 어, 이게 짙은 적색으로 이로 요만하게 꽃이 이제 겹으로 피는 건데, 이걸 꽃차를 하면 색상이 환상이래요. 그렇다고 꽃차 선생님들이 이거 아주 예약을 해놓고 가져가는 요게 꽃차 해당입니다. 예, 그리고 요것이 이제 다 노랑 해당화죠. 예, 저희가 그동안 봄부터 계속 이게 안 돼가지고, 예, 좀 이렇게 될라나 하고 계속 해보는 건데, 이것도 지금 이렇게 이파리가 폈지만은 믿을 수가 없어요. 좀 두고 봐야 이게 뿌리가 내려야 되는 거라서 지금 잎만 보고서는 알 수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가 건조할 때는 예, 저희가 이제 요게 가습기죠. 예, 가습기를 틀어서 안개처럼 이렇게 예, 분사를 시키죠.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일 년 내내 저희가 번식을 하는, 예, 여기 번식, 예, 요 공간입니다. 예, 여기는 그 물칸난인데요. 요게 이제 이름이 클레오파트라예요. 어, 클레오파트라라는 이름의 이제 칸나인데 무늬종이죠. 예, 이파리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고 꽃은 이제 한 송이에서 이제 노랑하고 빨강이 같이 피고요. 예, 요게 클레오파트라라는, 예, 칸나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이파리가 아주 시원스럽게 이렇게 늘어졌는데 요것이 이제 팜파스 그라스죠. 이게 이제 꽃방망이처럼 아주 흰색 또는 핑크색 이렇게 눈부시게 피어나는데 이 꽃자루가 엄청 길고 풍성하죠. 예, 요게 팜파스 그라스입니다. 예, 요것은 이제 그 제가 삼백육십 날 꽃이 핀다는 멕시코 바인. 예, 요것이 멕시코 바인. 예, 그리고 어, 여기에 이제 시계초도 있죠. 요것은 이제 시계초. 예, 레이디 마가렛이라는 시계초. 예, 벌써 이렇게 동백은 꽃이 펴요. 요게 이제 아주 대류원에 속하는데, 어, 이렇게 겹, 적동백인데 겹으로 이렇게 폈죠. 겹으로 피는 적동백. 예, 요새 이렇게 개화를 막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것은 이제 타마벨, 타마벨이라는 복색, 어, 복색 동백입니다. 아, 요걸 다들 이뻐하시더만요. 그게 이제 제가 번식을 그동안 못 시켜서 못 드리고 있는데, 예, 요게 타마벨, 요게 타마벨이라는 복색 동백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것이 주신차조라는 동백인데요. 예, 요게 주신차조. 예, 이렇게 막 번그러지고 있죠. 예, 요렇게. 예. 그리고 요것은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몇 달을 가더라고요. 개화 기간이. 굉장히 이게 오래가, 지금부터 이렇게 피기 시작하면 아마 거의 한 이월까지 피지 아마 이게 엄청 길게 피더라고요. 예, 장미도 이렇게 한 송이 폈고요. 이 동백들이 이제 추동백도 있고 춘동백도 있어요. 그러면은 추동백이나 춘동백이 필 때는 다른 꽃들이 다 있을 때예요. 예, 근데 이제 저희는 지금부터 이렇게 개화를 시작해서 이월까지 거의 마감이 되거든요. 예, 그러면은 다른 꽃들이 없을 때 이제 요것만 이렇게 아주 피기 때문에, 다른 꽃들이 없을 때 요것만 피기 때문에 예, 시선을 집중해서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그만큼 더, 어, 이렇게 이쁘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이 동백이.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 동백꽃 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할 거예요.
예, 여기 이제 여기가 동백이고 이제 다 꽃몽우리가 이렇게 대기하고 있죠. 계속 필라고. 어, 그래서 이제 여기는 동백이 있는 데고 저쪽으로 가서 예, 다른 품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동백이 피기 시작할 때 명자도 같이 피기 시작을 해요. 그래 요즘에 이렇게 개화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대황금이라는 명자인데요. 이렇게 아주 색상이 아름답게 피네요. 어, 약 옅은 주황에다가 어, 백색에 가까운 이렇게 예, 아주 예쁜 색상입니다. 요게 대황금이라는 예, 품종이고요. 그리고 요것은 이제 요게 일월성인데요. 일월성은 올해는 이렇게 하얗게 폈지만 내년에는 붉게도 필 수 있고 그 다음에는 복색으로 피기도 하고 이게 변화무쌍한 색상이 나오는 게 이게 일월성이에요. 예측을 할 수 없는 색상이 일월성은 그렇게 나오죠, 해마다. 그리고 요건 이제 많은 사람한테 이렇게 사랑을 받는 예, 홍천조. 예, 홍천조 요것이 큰 나무가 아주 꽃 덩어리가 되죠. 홍천조. 그리고 항상 요맘때면 피기 시작해요. 엄청나게 개화를 일찍 합니다. 예, 요것은 살몬색이죠. 어, 적색보다도 이 살몬색을 더 이뻐하시더라고요. 예, 요건 살몬 색상 명자입니다. 예, 저희 집에 그 이제 올 일 년 동안 삽목도 하고 접목도 해서 어, 이렇게 번식시킨 명자들이 많이 있어서 예, 올 봄에는 저희가 판매를 할 수 있어요. 작년에는 예, 저희가 못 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올 봄에는 이렇게 개화하는 대로 예, 꽃을 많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요것들이 이제 다 접목을 할 거예요, 올 봄에.